어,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트루 마흔네 번째, 오늘 마흔네 번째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마흔네 번째 시간 남겨봅니다. 어, 금요 기도회가 끝이 나고 음, 지금은 장례식장을 가는 길입니다. 진짜 친한 베스트 프렌드 아버지께서 어, 돌아가셔서 어, 부고 소식을 받고 어, 어저께 어, 들리고 내일 제가 발인을 할 수가, 발인을 참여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어, 밤에 그래도 잠깐 얼굴 보고 더 위로하기 위해서 가는 길입니다. 예. 참 마음이 아프네요. 참 그 친구는 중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베스트 프렌드, 진짜 찐친으로 계속 같이 커왔던 친구인데 정말 서로 볼 거 못 볼 거 다 보고 다 함께 겪으며 보냈던 친, 친한 친구고, 당연히 그 과정에서 정말 좀 돌아가셨지만 그 아버지도 많이 뵙고, 아버님 참 성품이 좋으시고 평생 다 착하게 사셔서 그 성품 좀 많이 어, 본받으려고도 많이 노력했고 좀 그렇게 지내셨던 분인데 갑작스러운 이제 부고 소식으로 위로해주기 위해서, 가족들 위로해주고 어, 인사하기 위해서 가는 길입니다. 아, 참 이렇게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의도치 않게 많이 힘이 드는 어렵고 역경, 고난, 환난 이런 것들을 인생사를 살면 겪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어쩌면 이게 또 부정하고 싶은 현실이지만 그 또한 우리네 인생, 나의 인생, 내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한 순간들이 되는 거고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매번 그 누누이, 요즘 제, 저희 교회에서도 시편 묵상을 이제 새벽에 나누고 있는데, 다윗이 참 어려운 시절을 많이 겪었죠. 정말 아들에게 쫓겨, 아들이 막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과정 가운데 쫓겨다니면서 정말 광야에서 지냈던 시간도 있고, 왕의, 그 미치광이 왕에게 이제, 어, 질투를 받아서 왕이 죽이려고 하는 거에 또 도망, 거의 뭐 인생의 절반은 도망 다녔던 것 같아요, 다윗도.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시편을 썼죠. 어려움 가운데, 역경 속에서. 그때마다 되게 다양한 뭐 이야기들이 시편 가운데 다윗의 시가 기록되어 있지만 그 결론은 하나인 것 같아요. 환난 가운데 주님을 찾고, 결국 역경 왔음에도 그 역경 안에 깊이 그 젖어들고 빠져들고 묵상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그렇잖아요. 요즘 되게 우울증 많이 오잖아요. 우리가 그 어디로부터 오냐면은 우리가 이 시대 현대사회 속에서 그 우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깊이 자기가 빠져드는 거예요. 흡수되는 거예요. 그 너무 젖어가는 거죠. 사실 그렇다고 해서 현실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상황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할 수 없는, 어쩔 수 없이 찾아온 자신의 그런 위기와 어려움과 환난의 그 상황을 그 감정에 깊이 젖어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울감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잠도 못 자게 되고 염세적으로 사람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근데 다윗도 정말 다윗만큼 그렇게 진짜 힘든 시간을 경험해본 성경의 인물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다윗이 정말 힘들었는데 그때마다 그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죠. 자기가 역경에 빠져 있지만 피할 바위가 되시고 어, 요새가 되시고 견고한 성이 되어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해요. 그러니까 역경을 선택할 수 있고 역경의 깊이 우울감 가운데 상실감 가운데 빠져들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선택한 거예요. 결국 하나님만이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실 수 있고 하나님만의 우리가 유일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은 선택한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여러 현대사회 속에서 또한 국제적으로 지금 얼마나 어렵습니까? 특별히 지금 어, 너무 가슴이 아프지만 그 미얀마 사태, 그 민주화 운동을 이뤄내는 그 과정 속에서 그 군부 독재, 정말 진짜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현대사회 속에서도 이 군부 독재 상황이 정말 유혈 사태를 만들고 폭압과 압정과 폭력의 그 저지를 행하고 있는 그 미얀마 군부 쿠데타죠. 정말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뭐 미얀마 사태가 이 민주화, 민주화 운동 상황이 요번에 처음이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 미얀마 역사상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번에 그 미얀마 민주화 운동을 둘둘둘둘 운동이라고 부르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이일 날 시작했기 때문에 둘둘둘둘 민주화 운동이라고 불러요. 근데 과거 천구백팔십팔 년도 팔월 팔일 날 팔팔팔팔 민주화 운동이 한번 있었어요. 그때 이제 사람들이 그때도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민, 그 미얀마를 민주화, 군부 독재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던 미얀마를 민주화로 이끌어가기 위한 어떤 그런 운동이 일어났고, 그때 이제 아웅산, 그 유명한 아웅산 수지 여사가 이제 어떤 민주화의 대표적인 어떤 아이콘이 됐죠. 뭐 물론 그때 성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잠깐의 그 군부 독재를 해소했지만 결국엔 또 이제 군부 독재, 다시 한번 군부 독재가 일어났던 게 이천이십, 이십 년, 아, 이천 년대 초반에 또 한 번 또 그런 쿠데타가 있었죠. 그때는 이제 미얀마의 승려들이 막 앞장서서 민주화를 위해서 뭐 싸웠던 그런 또 민주화 운동이 있었고, 또 이번에 또 둘둘둘둘, 어, 민주화 운동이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 진짜 막 국제사회가 주목할 만큼 이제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제압을 하고 폭력을 가하고 사람을 진짜 막 죽이고 민주, 자유민주주의, 민주적인 삶을 살겠다. 민주가 뭡니까? 국민이 주권을 취할 수 있도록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민주화 운동의 그 독재자가, 군부 독재가 그 사태를 진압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목숨을 자기 멋대로 죽이고 폭력으로 제압하는 것. 아, 이십일 세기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정말 이런 능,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를 위해서 민주화, 아, 미얀마의 민주화가 평화롭게 잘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기도해야 되겠죠. 자, 뭐 어떤 결론이즉슨 한 개인이 됐든 국가가 됐든 뭐 교회가 됐든 가정이 됐든 간에 이 땅에서 호흡하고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영, 평안한 삶만 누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뭐 많이 가졌다고 한들, 아무리 뭐 사회적인 입지와 지위를 가지, 가졌다 할지라도 한 사람의 그 연약한 인간으로서 이 생을 살아갈 때 정말 역경과 고난과 환난이 부딪혀 올 수밖에, 그게 인생사예요. 적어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들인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역경과 고난, 환난 때 무엇을 발견해야 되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이 돼, 돼야 된다는 거죠. 어려움과 환란 가운데 미얀마도 저는 이번 계기를 통해서 미아, 미얀마가 하루속히 민주 시대가 미얀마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안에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걸 위해 기도할 거고요. 자, 뭐 짧게나마 나눠봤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어쩌면 이걸 보고 있는, 뭐 많은 분들이 보고 있지 않을 테지만 보고 계시는 그 한 분 한 분 삶 속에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인생에서 어려운 시간, 환난의 때, 역경의 때를 보내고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찾으세요.
기독교는요, 상황을 변화시키는 종교가 아니에요. 내가 먼저 변하고 내가 먼저 바뀔 때 나로 인해서 상황도 변해가는, 결국에는 그 모든 상황의 그 중심에는 초점이 어디에게 있냐? 바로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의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도 또는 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